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이십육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사 절입니다. 예전에 어느 버스 안에 아기 업은 아줌마와 목사님이 타고 있었습니다. 한참을 버스가 달리고 있는데 이 아주머니가 뭐라 뭐라 방언을 하면서 갑자기 차를 세웁니다. 운전기사는 황당했죠. 정류장도 아닌데 하차한다고 하니 안 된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이 아주머니는 하나님이 위험하니 내리라고 합니다 하며 막무가내입니다. 운전기사와 실랑이 하는 아주머니를 보고 목사님은 혀를 찼습니다. 믿으려면 곱게 믿어야지 웬 소란이야. 저렇게 믿는 것들 때문에 기독교인이 도매금으로 욕을 먹는 거야. 점잖게 믿지 못하고 하며 탐탁지 않게 여겼습니다. 그리고 이 버스에 위험한 일이 생긴다면 하나님이 목사인 나에게 먼저 말씀하셨을 거야 하며 거드름을 피웠습니다. 막무가내로 내리겠다고는 아주머니 요구에 기사는 그래 내려요 하고는 내려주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버스는 사고가 나 졸지에 버스에 탄 목사님은 환자가 되어 병상에 누워있게 됐죠. 병상에서 목사님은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고 자신의 신앙을 돌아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자신이 얼마나 교만하면 성도에게는 위험성을 알려주시고 내게는 침묵하셨을까? 혹여 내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는 영적 귀머거리는 아니었는가? 성령 역사를 너무 우습게 여기는 것은 아니었는가 돌아보고 성령님을 뜨겁게 사모하는 목사님이 되었다는 것이죠. 영적 교만은 하나님의 역사를 차단하는 무서운 병입니다. 하나님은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시고 교만한 자에게는 오히려 은혜를 거두어 가시죠. 자칫 종교 지도자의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 교만하여 하나님의 역사를 함부로 판단하고 배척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자신들이 전문가라고 하면서 말이죠. 하나님의 음성을 따르기보다는 자신들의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서 모든 것을 해석하고 정죄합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자신들을 통해서 역사하신다는 교만으로 남들을 판단하고 정죄를 일삼게 되어집니다. 예수님 당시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위험인물로 지목한 것으로 자신들의 자리를 위태롭게 하는 인물로 보았기 때문입니다. 자신들의 손익계산을 먼저 따지니 하나님의 뜻을 바로 알지 못한 것입니다. 예레미야 시대에도 동일한 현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예레미야를 통한 하나님의 말씀에 적극적으로 반기를 든 사람은 다름이 아닌 그 당시 종교 지도자, 제사장과 선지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예레미야 선지자의 말씀 선포에 꽤나 자존심을 상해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말씀을 주신다면 종교 지도자들인 자신들에게 말씀을 주셨을 것이라는 것이죠. 그래 하나님이 우리를 놔두시고 시골뜨기 저 예레미야를 통해 역사하시겠느냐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럴 리가 없다며 예레미야 말은 꾸며낸 사람의 말로 그는 죽어 마땅하다는 것입니다. 성전 파괴 예언은 곧 하나님을 무시를 무시하는 처사라는 것이죠. 때로는 전문가보다 비전문가가 나을 때가 있습니다. 이렇듯 종교 지도자들은 예레미야를 죽여야 한다고 할 때 정부 고위 관리와 장로들은 그들의 말에 무비판적으로 동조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을 설득하게 되어지죠. 전문가라고 하는 당신들이 뭔가 잘못되어 있다고 말이죠. 그러면서 그들은 히스기야 왕을 언급하게 되어집니다. 히스기야 왕 시대에 예레미야 선지자와 같은 말씀을 선포한 미가라고 하는 선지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이런 식으로 살면 예루살렘은 황무지가 되고 쑥대밭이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회개를 촉구하는 그의 선포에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그 예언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습니다. 그는 회개하고 종교개혁을 단행하게 되죠. 철저히 우상을 제거하고 유월절 절기를 회복하는 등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 하나님의 징계가 아닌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게 되었던 것입니다. 앗수르의 침공 앞에서도 하나님만 전적으로 의지하는 히스기야 왕에게 한 죽음의 천사를 보내 적군 십팔만 오천 명을 한날한시 송장이 되게 하여 승리를 장담한 앗수르가 대피하고 말았습니다. 이 역사적인 예를 들면서 진실한 하나님의 선지자의 말을 무시하고 대적하는 것, 우리의 생명을 스스로 해치는 것이요. 히스기야 왕같이 우리 삶을 돌아보고 신앙을 개혁할 때지 아무 잘못 없는 사람, 하나님의 사람을 죽이는 것은 우리의 생명을 해하는 바보짓이라고 말입니다. 또한 그들은 여호야김 왕을 언급합니다. 예레미야와 같은 시대에 같은 예언을 하는 우리아라고 하는 선지자가 있었는데 여호야김 왕은 말씀을 선포하고 애굽에 피신해 간 그를 자객을 보내 하나님의 선지자를 살해하고 그를 공동묘지에 묻어버렸다고 했습니다. 여호야김은 하나님의 선지자 죽이기를 우습게 여겼고 성경을 화로에 불태우는 짓을 서슴없이 했습니다. 결국 그는 바벨론 왕에 의해 쇠사슬에 묶여 끌려가 비참한 최후를 맞이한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그들은 적극적으로 예레미야의 생명을 보호하는 이들로 인해 예레미야는 생명을 극적으로 건질 수 있었다는 말씀입니다. 오늘날 하나님의 말씀을 가리고 혼탁하게 하고 왜곡하는 일들이 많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잘 분별하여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신앙을 개혁시켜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신앙의 자리로 나아가야겠습니다. 할렐루야.